안녕하세요 여러분, 새벽소리입니다. 아주 오랜만에 등산을 오게 됐어요. 여러분들이 제 등산 영상을 많이 좋아해 주셔서 어반사이드라는 브랜드의 윈드스터너 바람막이와 스톤버스터 카본 등산 스틱과 함께하게 됐어요. 예! 어반사이드라는 브랜드는 텐트로 되게 유명한 브랜드예요. 국내 브랜드고 프리미엄 텐트 원단을 노하우로 한 의류를 24SS 기준으로 발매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 지금 신상 입고 있어요. 제가 평소에 아주 사용을 해보고 싶었던 카본 등산 스틱까지도 사용을 하게 돼서 너무 기쁩니다. 비가 오는 날에 산행은 사실 처음이라서 약간은 긴장도 되고 설레이기도 하거든요. 11시부터 1시간 정도는 비가 온다라는 예보가 있기 때문에 천천히 안전하게 같이 등산을 해보시죠. 제1 전망대 쪽으로 쭉 가보겠습니다. 제가 가는 코스는 보통 백패커분들이 많이 찾는 데크까지도 최단 코스로 갈 수 있는 구간이고요. 이 상태로 데크까지 가면 1시간 정도 안 걸리거나 넉넉 잡아서 1시간 정도면은 충분히 도착하실 수 있는 코스예요. 윈드스터너 바람막이를 입고 산행을 했었는데 너무 만족했어요. 너무 만족해서 저는 다른 색깔도 구매할까 지금 고민을 하고 있는 상태고, 일단 너무 가볍습니다. 옷이 너무 가벼워서 입은 것 같지가 않아서 편했어요. 바람막이다 보니까 아, 이제 초여름에 입긴 좀 덥지 않아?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바람막이 자체는 사계절 내내 필요한 거 아시죠? 등산을 좋아하시거나 백패킹 하시거나 산을 올라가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말씀 안 드려도 아실 건데 산에서는 고도가 높아질수록 기온 변화가 엄청 심하잖아요. 그래서 덥다가도 금방 춥고 춥다가도 또 금방 덥고 이런 경우가 많단 말이죠. 그래서 바람막이는 필수로 있어야 된다. 오늘의 코스는 안양사 주차장에서 시작해서 제1쉼터까지 갔다가 제2쉼터 현재 위치에서 쭉 제1전망대 전망바위까지 올라가고 데크쉼터 제2전망대를 또 넘어서 삼성산에서 가장 유명한 코스, 학우봉을 갔다가 원점 회귀해서 돌아오는 코스로 다녀오려고 해요. 영상 촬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등산 스틱을 두 개를 다 사용할 수 있는 일이 많지 않아요. 그래서 평소대로 하나 접어가지고 왼쪽 손에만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소재가 정말 특이해요. 카본 스틱이에요. 기본적으로 1단, 2단은 카본 소재로 되어 있고 이 밑쪽은 내구성이 엄청 강하고 강해야 되기 때문에 듀랄루민 소재로 되어 있고 Z 폴딩이어서 정말 간단해요. 여기를 열어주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바로 접을 수 있고 언제 어디서나 가볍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삼성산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관악산보다도 쉽고 대신에 암릉 구간이 정말 많아요. 암릉 구간이 정말 많아서 재밌는 산이거든요. 와, 얼마 올라오지 않았는데 저기 view 보이시죠? 그리고 이 경기도 <laughs> 경세권입니다. 이 경기도 view를 한눈에 바라보실 수도 있는 산인데 생각보다 많이 알려져 있진 않은 것 같더라고요. 또 까먹을 뻔했는데 돌이 많은 산에서는 장갑은 필수예요. 이런 암릉 구간을 올라오니까 금방 시야가 탁 트이면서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저희 집도 보이는 것 같아요. 제가 참 좋아하는 바위예요. <laughs> 여기 앉아서 쫙 보면 조망이 너무 멋있더라고요. 전 이제 제2 전망대 데크길로 갈 거고 <laughs> 항상 안녕하세요.
네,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 1 전망대는 항상 그냥 눈으로만 봐왔던 것 같아요. 등산객분들이 가장 쉬기 좋은 위치에 딱 있어가지고 많이 계시더라고요. 혼자 걸으면 약간 소름 끼칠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이렇게 산악회 분들을 만나면 힘이 나요. <laughs> 막 없었던 막 웃음이 <laughs> 웃음꽃이 피고. 여기가 본격 암릉이 많은 구간이랍니다. 와, 진짜 멋있긴 멋있네요.
와, 여기는 암릉이 계속돼가지고 정신을 붙잡아야 돼. 나 갇혔어. <laughs> 암릉에 갇혔어요. 위험하니까 끄고 빨리 올라가 볼게요. 데크 쉼터 도착했고,
여기 너무 좋다.
등산객분들이 점점 많아지거든요. 부지런히 학우봉으로 올라가 볼게요. 여러분, anti-shock 기능이라고 아시죠? 제 하중이 실릴 때 등산 스틱 맨 밑쪽 1단에 anti-shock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서 손목이라든지 제 다리라든지 힘이 실리는 거를 1차적으로 이 스틱이 흡수를 하고 있어서 무릎의 부담이 확실히 덜하네요. 98계단이라는 걸 보니까 98개의 계단인 건가? <laughs> 계단이 있다는 거는 정상에 다 와간다는 거고, 어딜까? 제2 전망대 지나서 학우봉까지 가면 될 것 같고, 여기 제2 전망대에서 좌측으로 쭉 가시면 돼요. 능선을 지나서 위쪽으로 올라오니까 확실히 시원하고 해도 많이 가려져서 좋은 것 같아요. 그래도 비가 왔었기 때문에 안전하게 한 발 한 발 내딛고 있어요. 저기가 학우봉인가 봐요. 한 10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네. 아, 너무 멋있다. 올라오자마자 왼쪽으로 조금만 더 올라가면 학우봉이 보일 것 같은데 어떻게 올라가셨지? 여기를 타야지만 학우봉을 갈 수 있을 것 같아서 일단은 카메라를 끄고 올라가 볼게요. 어떻게 올라왔나 모르겠어요. 진짜 사족 보행으로 올라온 것 같은데.
아가씨는 혼자서 왔어요.
네.
아까부터 계속 혼자 왔어요.
네. <laughs> 여기가 학우봉이에요, 선생님?
저 위에 하고 보니까 하고 아니 우리도 가는데 우리 아들도 가는데.
너무 무서운데요? <laughs> 여러분, 와, 여기입니다, 드디어. 정말 아찔하거든요. 와.
경기도가 다 보여요. <laughs> 정말 귀엽네요. 예! <laughs> 진짜 귀여워. 학우봉 도착. 윈드스터너는 여러분 초경량 바람막이거든요. 187g 정도 되고 평소 제가 가지고 있는 브랜드들이 150g 정도 되는데 이런 경량 바람막이들은 무게를 최소화하려고 포켓이 없는 경우가 많은데 3포켓 기준이거든요. 하나, 둘, 셋. 그러고 안에도 포켓이 추가적으로 있어요. 그리고 가장 큰 장점은 여기 경량 바람막이에 벤틸 들어가 있는 거 저 처음 보거든요. 이게 있어서 투습에도 너무너무 좋고 방풍도 잘 된다 입니다. 그리고 디자인적인 요소들을 아주 잘 잡아서 여기도 디테일이 살아있어요. 확실히 고프코어 느낌도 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아주 만족스러운 바람막이고 뽀송뽀송해요. 학우봉을 찍었으니까 또 안전하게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 비가 온다. 급 비가 옵니다. 그래도 기본적으로 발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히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 오, 소나기가 내려요. 하산길은 영상을 많이 찍지 않고 안전하게 내려가 보겠습니다. 확실히 바위가 아까 물을 머금어서 그런지 미끄럽더라고요. 그래서 스틱 두 개는 필수로 가지고 내려가야 될 것 같고, 저는 열심히 내려가서 들머리 도착해서 다시 한번 인사를 드릴게요. 아찔했다. 갑시다.
Good God, you control Your touch so real, lips so holy. The starlight shining for me, I'm burning so bright, I'll never look away. Oh, you pull me back.
덥다 더워. 원래 날씨가 이런 날씨인 건데. 뭐야. <laughs> 이런 날씨였던 거죠? 하산하려니까 해가 활짝 떴네. 하산길은 엄청 수월해요. 한 30분 빠르면 3, 40분 안에 바로 내려갈 수 있는 정도의 산행길이고, 올라갈 때가 학운봉까지 갈 때가 조금 난이도가 있네요, 확실히.
Drawn like a magnet towards you.
아직 등민이지만 언젠가는 꼭 한번 설악산 공룡능선을 가보고 싶어요. 근데 오늘 느낀 게 삼성산도 비슷한 암릉산이잖아요. 그 돌산? 근데 학우봉에서도 으 무서워 하고 막 산악회 등산객분들한테 막 저 너무 무서워요 막 이러면서 제 막 엉덩이를 밀어주시면서 <laughs> 올랐던 에피소드가 있는데, 아직은 좀 더 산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열심히 비슷한 산을 타보고 경험을 해보고 가야 될 것 같다라는 그 생각을 또 했어요. 그래도 오늘은 제 나름 되게 무섭고 신기한 처음 그 암릉 구간을 건너는 도전이긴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안전하게 지금 하산을 했고 들머리가 코앞이라서 넘어지지 않았음에 다시 한번 <laughs> 나 자신에게 고마움과 이 삼성산에게 감사함을 전하고 들머리가 코앞에 보입니다. 예! 그럼 오늘도 부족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양사 주차장에 주차를 한 이후에 조금만 올라오시면 들머리가 바로 나와 있어요.